이제 나오는구나.
잠옷도 약간 이 구역의 미친 X 약간 의상 연장선 같은데.
네, 캐릭터를 계속 유지하고 싶어서. 저희 집입니다.
어우.
집 너무 예쁘다.
야, 집이 왜 이렇게 멋있어?
깨끗하네요. 아, 나 요즘 저런 키친 너무 좋아.
야.
이쪽 보고 요리하는 키친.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오.
제가 그 짱구를 사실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가끔 쓰는 건데 짱구 밥그릇. 진짜 짱구가 실제로 만화에서 쓰는 밥그릇이에요. 저 밥그릇.
아.
성대모사 같은 것도 가능한가요?
<laughs>
나왔어.
아니, 안 볼게요. 저희 안 볼게요.
안 보면 더 이상해.
안 볼게요. 아니, 여기 시선만 살짝.
오케이.
예.
몰라.
아니, 더 가? 괜찮으시겠어요?
해야죠, 이왕 시작했는데.
누나 피마 <laughs> 모르겠다.
아, 이거 봐.
네, 짱구를 좋아해요.
짱구를 진짜 좋아하는구나.
네. 아, 잘하고 싶은데.
We can take the long way. We'll get there even if it takes all night. We'll talk until the morning.
콧물.
콧물?
조그매.
뭐야?
이름이 콧물이에요.
왜요?
<laughs> 제가 지었는데 그 코 부분이 하얘가지고. 네.
저렇게 작은 강아지들은 저렇게 폭 안겨 있잖아요.
네.
우리 슈퍼는 기절하면서 도망가요.
부러워.
아, 또 저러고 자는구나, 금방.
콧물. 잤지?
좋아.
뭐 볼까?
어?
뿌, 이발소.
저걸 봐요?
네. <laughs>
일을 하고 있을 때는 굉장히 현실적이잖아요. off mode일 때는 현실이 아닌 비현실적인 아름다운 동화 같은 것들이 되게 저한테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이것저것 배워보기도 하고 뭐 좋아해보기도 했는데 여태까지 좀 꾸준히 좋아하는 건 좀 만화가 유일한 거.
저도 사실은 라바를 좋아해서 라바 예, 다 봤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어릴 때 핑구 많이 봤는데 핑구 이런 거.
그럼 너무 우리 약간 보물섬으로 올라갈 수 있어.
보물섬이 뭐예요?
왜 그래?
캡틴 잭?
프란다스에게.
이제 막 빨간 머리는 이쪽으로 간단 말이야.
사장님 시원하신가요?
사장님 시원하신가요? 더 시원하게 해드릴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감자칩.
감자칩.
딱 보니까 악역이다, 쟤는.
네, 맞아요.
악역이야, 그쵸?
<laughs> 망창하군.
잘생겨서 죄송하다, 콧물아. 잘생겨서 죄송해요.
나도 못생겨지고 싶다. 못생겨지고 싶다.
어,
아니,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어허. 어?
그치, 콧물아.
하하.
아니, 저거 뭐지? <laughs> 내가 저런.
아하.
아, 저런 내용이 저기서 나온 거죠?
네, 나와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딱 보면 진짜.
야.
설마.
여기 쿠키 씨가 쓰러졌어요. 잘생겨서 죄송해요.
버터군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못생겨지고 싶어하는 거예요.
버터가 너무.
못생기게 만드는 것쯤이야 어려운 일은 아니지.
못생기게 만들면 집이 어려운 일이
못생기게 만든 것쯤이야 별거 아니지.
못생겨지고 싶어.
아니지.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이거 윌크 상한 거 되게 재밌는데.
저 상태로 30분째 움직이질 않.
네.
핸드폰은 내려놓고 좀 보시지.
아예 안 움직이시는데? 집중력이.
와. 야, 근데 진짜 좋아하시네요. 덕후 중에 덕후시네요.
정말.
저보다 더 대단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초급에서 중급 정도?
그러니까 만화 매니아로서 매니아 레벨이.
네, 그쵸. 네, 네.
연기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많이 돼요. 캐릭터나 이런 것들을
네.
하긴.
참고하는데 이번 역할 같은 경우에도 사실 조금 네, 만화 캐릭터 같고 상황들도 그런 상황들이 되게 많은데 뭐 표정이나 이런 게 만화에선 되게 극대화돼서 이렇게 많이 그려지잖아요.
네. 그쵸. 만화 캐릭터 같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거 할 때 되게 사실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일어나, 나랑 놀자.
딸, 아직까지 보니? 아직까지 보니?
엄마? 아, 어머니가 계시는구나.
어?
아, 엄마랑 같이 살아요?
그럼 당연하지.
네네네네.
<laughs> 그럼 당연하지.
뭐 굉장히 <laughs> 순수하고 귀엽다고 생각하시죠. 그렇지만 뭐 철이 없다고 생각하실 때도 있고 그래도 뭐 좋아하는 일이 있다는 거는 늘 뭐 좋은 거니까.
몇 살까지 볼 거야? 어? 어?
50살.
50살? 그때까지 철이 안 들겠다, 너. <laughs> 영혼이 맑아서 좋다.
계속 애니메이션만 보면 엄마가 좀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집에만 있지 말고 햇빛도 좀 보고.
나 오늘 엄청 바빠.
아까 택배 온 것 같은데 택배 한번 확인하고.
야, 이제 일어났다.
정말!
<laughs> 이제 양말 내리는 제스처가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뭐야? 어떡해. 아, 진짜 귀엽다.
맞다.
네, 아까 신발 짱기.
브레드바스 굿즈야?
네, 귀여웠죠?
맞아, 저 굿즈들 저 포장지 버리면 안 돼.
저 예전에 이현도 씨가 제가 LA 공연 갔을 때 스타워즈 저런 걸 뭘 사오라고 부탁을 한 거예요.
모아야 돼.
그래서 샀어요, 몇 개는.
예.
구하기 어렵다 그래서 <laughs> 사가지고 넣으려고 하는데 너무 박스가 커서 박스를
뺐어.
아, 그러면은
빼서 가지고 왔더니
값어치가.
가치가 떨어져.
그렇죠. 저보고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야.
귀엽다 정말.
너무 귀엽잖아. 오, 엄청 많네? 이거 만들 수 있을까, 내가?
조립하는 거?
네, 조립하고 뭐 이런.
우와.
노래는 어디서 나오는 거지?
굿즈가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구나.
아, 인기가 지금 엄청 많은 애니예요.
이상하다. 왜 여기 있는 사람 아무도 모르지?
근데 나한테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이거 몇 세부터 몇 세 이런 게 있나? 3세? 이발소! 우물 거기 있어? 우물! 아니. 그러면 얘를 방에다가 놔야지.
이제 제 취미 방이에요. 그래서 뭐 저기서 게임하고 뭐 TV 보고 뭐 만화 보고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네. 콧물아, 어떡하지? 날씨가 좋은데? 오늘 밖에 나갈까? 싫어?
나가시는구나.
싫어? 싫어? 싫어?
또 거기 앉았어.
제자리에 앉았어.
또. 저게 뭐 자석 있어요 이렇게?
언니 머리 좀 묶고 나가봅시다.
잠깐만.
어?
어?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 바깥이 어디 바깥이?
어? 잠깐만 어떻게?
베란다로 가?
외출 좀 해볼까? 외출 좀 해볼까? 떠나볼까? 일로 와봐.
아, 제가 또 최근에 되게 신기한 걸 또.
우리 여행 가자. 콧물이 어디 가고 싶어?
뭐야?
응?
아니 밖에 가자니까 이러고 있는데 밖에 안 가?
언니는
이러고 있는데.
롯데월드 가고 싶어. 우와. 아, 지금 놀이동산 가면 진짜 좋겠다.
아, 로드 보는 거야?
날씨 딱 좋.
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한강진.
아니, 요즘 코로나 때문에 가기가 힘들잖아요.
일로 가면 내가 좋아하는 카페랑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산책 중인 거야 저게. 지금 저렇게 로드로 여행을 다니는 거.
한강진 가요.
헉, 여기다. 나 하고 싶어. 여행 가고 싶어. 오.
저건 뭐야?
뭐야?
이거 진짜 신기해요. 깜짝 놀라실걸요?
뭐라 그랬어?
외국 간 거 아니야?
이게 도시를 앞좌석에 앉아서 구경할 수 있는 건데 라디오도 그 나라 라디오가 나와가지고.
아, 나오고. 되게 신기하다.
네, 그쵸? 아니 근데 진짜 외국 여행은 너무 가고 싶잖아요, 다들.
베이징, 베를린, 부다페스트. 부다페스트. 아, 부다페스트.
이제 약간 언택트 요새 시대에.
부다페스트도 안 가봤는데. 부다페스트는 춥구나, 아직. 난 마이애미로 가보겠어.
And greater legislative control over how elections are run.
뭔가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 드라이브를 하고 싶은데. 런던도 안 가봤는데. 와.
배달 음식 시켰어요.
런던 가보고 싶었는데.
아마 안 나갈 거야 이제.
정말 이거 봐.
먹을 것까지 왔어.
아, 집을 좋아하시네 확실히.
아, 순대다.
아, 순대 맛있겠다.
아, 지금 여행 가기 진짜 딱 좋은데. 날씨도 그렇고 드라마도 끝나고. 와, 베를린.
와, 근데 진짜 다 돈다 지금.
와, 하와이 서핑하러.
리스본, 마드리드.
저 정도면 어디 대기업 이사님이야. 지금 계속 미팅하러 지금 전국 지금 전 세계를 돌고 계시네.
피곤하겠다.
네.
아, 근데 진짜 기분 전환 돼요, 저거.
화면이 크면 또 진짜 좋긴 하겠다.
자연이네. <coughs> 이 정도면 <coughs> 나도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차도 없고. 추워.
아, 저 와이퍼까지 움직이는 게 리얼하네.
네.
재밌네요, 진짜. 막 나갈 수 없으니까 요즘.
네, 신기하다.
여보세요.
누나, 거의 다 도착했어요.
뭐?
운전 연습하러 가셔야죠.
벌써 1시야?
네, 1시 다 됐어요.
안 그래도 근데 막 여행 유튜브 같은 거 보고 있었거든. 그래서 막 운전하고 싶어가지고.
운전면허가 없어요?
아, 운전면허는 있는데 운전을 안 한 지 한 3년 정도 됐어요.
아, 거의 장롱면허 약간.
네.
운전이 없어서 연습도 앱으로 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오후 1시. 근데 저렇게 많은 일을 하셨는데 일찍 일어나셨구나.
Hi, hi.
안녕하세요.
이게 제 차인데.
누나 하실 거죠?
네, 저희 아빠가 거의 타고 다니시고.
아, 어디가? 네 자리로 가.
네?
운전 안
운전 연습을 하는데
밤이 딱 돌아올 수도 있잖아. <laughs> 시동은 걸 줄 알죠?
아.
일단 해보는 거지.
<gasps> 이거지?
네.
근데 엄청 긴장된다. 벌써 약간 손에서 땀나야. 미러는 또 왜 이렇게.
언제 출발해요?
시동 또 왜 꺼?
제 차예요, 제 차. 네. <laughs> 아, 좀, 이제 여유가 생기네. 좌측 깜빡이.
오.
우측 깜빡이.
됐네.
진짜 아니라고, 이건 아니라고.
야, 다 알아.
매니저가
좌측 깜빡이.
뭐야?
우측 깜빡이.
누나 좌측 깜빡이랑 우측 깜빡이 한쪽에 있는 거 알죠? <laughs> 우측이랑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고난과 역경이.
아니야. 근데 또 몸이 기억하고 있을 수도 있어.
따르지 않을까? 그렇지.
와, 진짜 봄날씨네.
연습 장소에 왔습니다.
누나 일단 운전석에 착석하시죠. 이제 주차할 때 폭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아, 어렵죠.
아, 그렇지.
주차가 어렵죠.
그 전에 그거 여기 열어봐 봐봐.
어렵죠.
뭐 왜?
설마.
아, 근데 진짜 땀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농담 아니고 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
기사님이잖아요. 아하.
진짜 오랜만에 운전한 거예요. 딴 거는 불편하지 않은데 사실 아까 road view 본 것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가려면 또 이렇게 운전을 하든 뭐 택시를 타든 나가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운전을 안 하다 보니까 자꾸 이게 좁아지는 거예요.
맞아요.
네. 응. 그래서 올해 사실 이루고 싶은 게 운전 잘하는 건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캔을 밟아?
네, 바퀴로.
바퀴를?
제가 앞에 몇 개를 놔드릴 거예요.
아, 저런 연습을 해요?
그걸 한번 밟아보는
아, 저런 연습이 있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매니저 친구가 준비하는데 저게 차폭 간격? 익히는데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밟아보는 거죠. 출발!
<laughs> 아, 얘 미치겠다.
아, 간다.
오! 오! 아, 그거 어려울 것 같은데.
뒤로 갔다가 한번 이렇게 한번 와봐요, 바로.
뒤로 갔다가?
네.
아, 뒤로 갔다가?
거기 아닌데.
아, 있어봐. 아직 안 끝났어.
알겠어. 가만히 있을게요.
잠깐만. 야, 이거 근데 이거 선이 어디 있는 건데?
선이요? 아까
처음에 몰라.
야, 안 보이는데? 잠깐 뒤로 다시.
안 보이죠?
좌석을 좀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이게
이분이랑은 말이 좀 통하는 것 같아요. 아직 초보니까.
왜냐면 저도 초보라서.
초보, 그쵸.
생각보다 이게 어려워.
되는 거 같아, 되는 거 같아, 되는 거 같아.
그래, 발 잘 밟았다.
성공!
그래, 발 잘 밟았다.
성공!
한 번 하고 바로 성공하셨는데 진짜로.
알겠어.
났어. 아이 났어 났어.
아니, 소리는 났는데.
차 세 대를 박은 다음에.
빵빵빵.
찌그러졌어.
근데 여기 안에다 넣으라고?
이제 뒷바퀴로 가져가야 돼요.
알았어.
응.
여기 어렵지.
잘했어.
야, 이거 어렵다.
너무 잘하고 있어. 도전!
근데 저기는 주위에 차가 없으니까 좀 마음이 많이 편하더라고요.
나 그렇게 많이 간다고?
어디까지 가?
<laughs> 한 바퀴 도는 거랑 뭐가 달라?
차가 있는 데서 하고 4억 정도 깨지면 이제 그때부터 운전을 잘하게 되겠죠.
야! 뭐로 가든 뭐로 가든 서울로만 가면 되지. 뭐야, 뭐. 깡통이 어딨냐?
<laughs> 깡통.
야, 깡통이 안 보이는데.
저기 못 되면
보면서 그것만 보면 안 돼. 양쪽 거울도 보면서
장을 못 봐.
마트 주차장에서 한 10바퀴 돌아. 계속 돈다니까요.
성공하겠다. 어.
누나.
아, 예!
누나.
지금 드라마 촬영 중이신 거죠? 이 구역의 그 미친 X.
아니, 집을 좋아하는 분이 아니야. 밖에 나가면 또 달라.
현실이랑 분명히 분별이 된다고.
네네네.
애니메이션 주인공 같은데.
누나.
아, 근데 다행이다, 매니저라서.
가족이었으면은 바로 이제
내려 이거.
육두문자 나오지.
너네 집까지 내가 운전을 태워.
누나가 운전한다고?
어, 너네 집까지 내가 태워다 줄게. 타.
누나
좋다.
어.
아, 이거 무슨 맥락을 모르겠네 이거.
세계의 안전을 위해서 제가. 네.
뺄 게 어디 있다고.
너무 집중해가지고 살이 빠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이거 어디 온 거예요?
엄청 예쁘다.
책방.
네, 그 원래
아, 만화방.
오늘 나온 김에 그냥 다 하자. 약간 이런
원래 어렸을 때는 너무너무 자주 갔었고 학교 끝나면 노량진 만화방에서 만화 보고 <laughs> 만화방 되게 자주 갔죠.
근데 사실 요즘엔 옛날 만화방 느낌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완전 아니에요.
음식도 엄청 잘 나오잖아요, 그죠?
깜짝 놀랐어요.
라볶이 맛집이야.
유미의 세포들이다. 아, 뒷부분은 아직 못 봤는데. 계룡선녀전도 있네. 치인트. 여신강림.
저거 한꺼번에 다 볼 수 있어요?
가다망설도 재밌는데.
그냥 가져가서 이제 보고 싶은 거를 고르는 게 더 빠르니까.
이것도 재밌는데, 실.
아니면 또 계속 움직여야 돼.
뭐 몰랐던 처음 보는 만화들도 많네. 와, 보고 싶은 거 너무 많다. 다다다 다다다 어! 헉! 그렇지.
뭔데?
뭐지?
제 이상형이에요.
<laughs> 제 이상형이에요.
소년탐정 김전일.
아,
저거 진짜 재밌었지.
고등학생이었는데.
김전일이 이상형이면 주변에 되게 무서운 일들이 많을 것 같은데.
살인 사건이 계속 일어나고.
뭐 같이 있으면 죽고 막.
맞아요.
고등학생이었는데 어느덧 저는 35살이 되었죠. 하지만 37세 김전일 사건부가 나왔죠.
이제 37 중년 탐정 김전일이 나왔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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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김전일이 어느덧
네.
저거 궁금하다.
중년이라고 했지만 37세 중년인가요? 아직 청춘이죠. 37세가 됐어요. 그래서 37세가 돼서 더 이상 추리를 하지 않겠다. 뭐 그 전에 어떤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평범하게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그래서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조금 아쉬운 점은 근데 조수 겸 여자친구인데
야, 진짜 줄줄줄. 줄줄줄줄.
시리즈가 많아서 너무 좋다. 하지만 다 읽었기 때문에 한 10번 넘게 읽었기 때문에 띠디띠띠디띠
저게 뭐야? 방이에요?
띠
방에 있어요. 저기 조그맣게 누워서 앉아서 보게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네.
우와.
어머!
너무
잘 돼
굴처럼 돼 있어. 맞아.
좋죠.
있어요.
한번 가보세요, 선배님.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네. 응.
어머머머, 밥도 있어.
네, 밥도 엄청 잘 나오고 커피도 있고.
엄청 잘 나와요, 진짜.
그리고 집에서는 밥 먹으면서 책 보면 혼나잖아요.
라면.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 밥 먹으면서 책 보면 엄마한테 혼나는데. 여기서 살고 싶다. 약간 한 문장으로 얘기하면은 꿈꾸는 사람? 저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하는 게 생기면 집중해가지고 좋아했었거든요. 그 off의 시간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고 on의 시간들을 살 수 있는 되게 인생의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